2027년형 제네시스 GV80에 대한 최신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상되는 사항. 중간 단계 업그레이드. 2021년 출시된 GV80의 초기 세대를 확장하기 위해 2027년형 모델에 상당한 중간 단계 업데이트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디자인 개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확장된 crest 그릴, 개선된 micro lens array, MLA, 헤드라이트, 개선된 범퍼, 더욱 매끈해진 후면부, 그리고 19인치 및 21인치 휠을 포함한 새로운 휠 옵션이 차량 외관의 개선에 기여할 것입니다. 내부 디자인 재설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계기판의 여러 기능을 통합한 27인치 대형 OLED 화면 등 다양한 새로운 기능이 내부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개선된 센터 콘솔과 변경 가능한 기본 ambient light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기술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2027년 9월 한국은 후륜구동과 2.5리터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한 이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국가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 모든 지역에서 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본형 GV80과 신형 GV80 쿠페 모두 이 하이브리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2027년 GV80의 첫 가솔린 모델은 현재 시판 중인 가솔린 엔진을 그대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375마력을 발휘하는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과 300마력을 발휘하는 2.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이 포함됩니다. 두 모델 모두 사륜구동을 기본 사양으로 탑재합니다. 전기차 출시 지연 가능성. 완전 전기차 GV80은 현재 2028년 출시 예정이며 현대차의 새로운 M 플랫폼과 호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중대한 변화로 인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 소식통에 따르면 개량형 모델은 2025년 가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하이브리드 버전은 2027년 9월에 한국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 가격은 현재 시장 상황에 따라 5만 달러 중반에서 6만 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개량형 가솔린 버전은 2025년 말에서 2027년 초 사이에 북미 시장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하이브리드 자동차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럭셔리 SUV의 더욱 현대적인 외관, 최첨단 기술을 접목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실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2027년 말에 탑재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한 제네시스 GV80이 2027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제네시스는 플래그십 SUV의 전기차화를 목표로 상당한 진전을 이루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출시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아마도 기존의 가솔린 엔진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며 가까운 시일 내에 완전 전기차 GV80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7년형 제네시스 GV80에 대한 최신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예상되는 사항. 중간 단계 업그레이드. 2021년 출시된 GV80의 초기 세대를 확장하기 위해 2027년형 모델에 상당한 중간 단계 업데이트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디자인 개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확장된 crest 그릴, 개선된 micro lens array, MLED, 헤드라이트, 개선된 범퍼, 더욱 매끈해진 후면부, 그리고 19인치 및 21인치 휠을 포함한 새로운 휠 옵션이 차량 외관의 개선에 기여할 것입니다. 내부 디자인 재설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계기판의 여러 기능을 통합한 27인치 대형 OLED 화면 등 다양한 새로운 기능이 내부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개선된 센터 콘솔과 변경 가능한 기본 ambient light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기술 측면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2027년 9월 한국은 후륜구동과 2.5리터 터보차저 엔진을 탑재한 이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국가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 모든 지역에서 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본형 GV80과 신형 GV80 쿠페 모두 이 하이브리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2027년 GV80의 첫 가솔린 모델은 현재 시판 중인 가솔린 엔진을 그대로 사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375마력을 발휘하는 3.5리터 twin turbo V6 엔진과 300마력을 발휘하는 2.5리터 터보차저 4기통 엔진이 포함됩니다. 두 모델 모두 사륜구동을 기본 사양으로 탑재합니다. 전기차 출시 지연 가능성. 완전 전기차 GV80은 현재 2028년 출시 예정이며 현대차의 새로운 M 플랫폼과 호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중대한 변화로 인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 소식통에 따르면 개량형 모델은 2025년 가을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하이브리드 버전은 2027년 9월에 한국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본 가격은 현재 시장 상황에 따라 5만 달러 중반에서 6만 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개량형 가솔린 버전은 2025년 말에서 2027년 초 사이에 북미 시장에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하이브리드 자동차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럭셔리 SUV의 더욱 현대적인 외관, 최첨단 기술을 접목한 완전히 새롭게 디자인된 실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2027년 말에 탑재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한 제네시스 GV80이 2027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제네시스는 플래그십 SUV의 전기차화를 목표로 상당한 진전을 이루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출시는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첫 번째 차량은 아마도 기존의 가솔린 엔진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며 가까운 시일 내에 완전 전기차 GV80이 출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